너 왜 이렇게 졸린 눈이 됐니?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굉장히 속이 상하잖아요. 졸려 보인다고 해서 반드시 그 눈에 안검하수가 있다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수술 후에 오히려 더 졸려 보일 수도 있다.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박일입니다. 오늘은 쌍꺼풀 수술 후에 오히려 더 졸려 보이는 인상을 갖게 되었다, 이런 분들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큰맘 먹고 수술을 했는데 친구들에게서 너 왜 이렇게 졸린 눈이 됐니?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굉장히 속이 상하잖아요. 왜 이렇게 된 것인지 그 원인과 맞는 치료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제를 다루려면 먼저 눈매 교정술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눈이 졸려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의학적으로는 안검하수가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런데 이게 사실 명확한 기준이 있는 건 아닌데요. 병적인 안검하수, 심한 안검하수라고 표현을 하게 되면 눈을 편하게 떴을 때 검은 눈동자의 반 이하로 눈이 떠지는 이런 경우를 병적인 안검하수가 있다고 하고, 이거를 교정하는 거를 안검하수 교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눈매 교정술은 안검하수 교정술의 원리를 이용한 수술 방법인데요. 아주 심한 중증의 안검하수가 아닌 약간의 졸린 정도를 교정을 한다든지 아니면 좌우 비대칭을 교정해서 맞춰주는 이런 수술을 눈매 교정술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요즘에 이 눈매 교정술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 졸린 눈 편을 이야기하면서 눈매 교정술에 대한 오해도 좀 풀고 넘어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쌍꺼풀 수술을 했는데 졸린 눈이 되는 경우는 크게 세 가지 정도의 경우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먼저 첫 번째 의인성 안검하수의 경우는 눈 뜨는 근육의 근막과 안검판의 유착 부위가 느슨해진 것이기 때문에요. 그 손상 부위를 다시 당겨서 고정을 해주고 봉합을 해서 복원을 해주게 되면 해결이 되는 그런 것이고요. 그걸 당겨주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눈매 교정술로 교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경우는 후천성 안검하수라고 하고 아니면 노인성 안검하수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발생 원인은 다르지만 결국은 의인성 안검하수랑 나타나는 그 상황은 똑같습니다. 안검판과 눈 뜨는 근막 사이가 늘어나면서 느슨해진 것이기 때문에요. 그 근막을 당겨가지고 안검판에 다시 고정을 해주게 되면 눈 뜨는 힘이 좋아지고 정상 범위까지 떠지게 되는 것이죠. 단 그 우리가 노인성 안검하수, 연세가 좀 있는 분들을 수술할 때에는 젊은 분들보다는 떠지는 양을 조금 덜 떠지게 만듭니다. 젊은 분들처럼 이 표준 사이즈까지 눈을 떠지게 만들면 자칫하면 인상이 너무 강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부드러운 인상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눈 뜨는 양을 그만큼은 떠지지 않게 까지만 눈매 교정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어, 이 세 번째 경우가 사실은 잘 모르시고 또 이해하기 좀 어려운 부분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눈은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쌍꺼풀을 하면 하기 전보다 무조건 눈이 덜 떠지게 된다, 이런 것이죠. 그런데 쌍꺼풀을 크게 하게 되면 또 그게 더 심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일반적으로 쌍꺼풀 수술을 할 때 어, 눈매 교정을 같이 하세요 라고 어, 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는데, 이런 경우는 이 수술 후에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눈이 졸려지는 것을 막아주는 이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잘 이해해 주셔야 눈매 교정술에 대한 우리가 걱정이라든지 이런 거를 덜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눈 뜨는 힘이 좋은 경우는 수술 후에 눈이 조금 덜 떠지더라도 기능적으로나 미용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이런 경우는 눈매교정이 필요하지 않고요. 반대로 어, 눈 뜨는 힘이 좀 약한 경우는 쌍꺼풀만 그냥 했을 때 수술 후에 눈이 덜 떠지는 현상이 더 크게 나타납니다. 어, 이런 경우는 눈매교정을 반드시 해주어서 최소한 눈이 더 졸려지지 않게는 해주어야 어, 예쁜 눈을 가지게 될 수 있는 것이죠. 기능적으로도 편하고요. 피부가 두꺼울수록 어, 쌍꺼풀을 했을 때 같은 사이즈면 더 무거운 추를 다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두꺼운 경우, 큰 쌍꺼풀을 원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영향이 더 있죠.
내가 생각했을 때 내 눈이 졸린 것 같아 일 때 병원을 찾아가는 게 좋을까요?
네, 좋은 질문이신데요. 졸려 보인다고 해서 반드시 그 눈에 안검하수가 있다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정말 눈이 덜 떠지는 거를 진성 안검하수라고 하고요. 눈은 잘 떠지는데 겉에 피부가 처져가지고 눈을 덮어서 가려지는 안검하수를 우리가 가짜 안검하수, 가성 안검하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병원에 오셔가지고 전문의와 상담을 하시고 내 눈이 진성 안검하수인지 가성인지를 정확히 아시고 수술을 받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라인이 너무 높아가지고 졸려 보이는 것 같은데 이 라인을 좀 낮추면 졸린 눈이 개선이 좀 될까요?
쌍꺼풀이 굉장히 두꺼운 소시지 눈이 있는 경우에 사실은 눈 뜨는 힘이 정상인데도 쌍꺼풀이 크기 때문에 눈이 졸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쌍꺼풀만 적절하게 잘 줄여주면 큰 추에서 작은 추로 바꿔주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눈이 잘 떠지게 되는데 도움을 주죠. 그래서 이런 경우처럼 쌍꺼풀 사이즈만 줄여줘도 눈이 잘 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피부가 덮여가지고 이렇게 가려지는 경우가 아니고 눈을 떴을 때 쌍꺼풀이 보이는데 졸려 보인다, 그런 경우는 실제 졸림이 있는 것이고요. 눈매 교정을 통해서 떠지는 양을 더 주어야 해결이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밑트임을 하고 눈이 더 졸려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밑트임이 너무 과도하게 되어서 검은 자 밑으로 흰 자가 많이 보이는 경우죠. 우리가 이걸 하산배관이라고 하는데요. 눈 뜨는 힘이 정상인데도 하산배관이 있는 경우는 하산배관 자체가 졸려 보이는 인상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밑트임이 과도하게 된 것이라고 할 수 있고요. 밑트임이 과도하게 되지 않았는데 졸려 보이는 경우, 사실 눈 위와 아래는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아래쪽을 내려주면 그만큼 위에도 떠지는 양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기 전에 눈이 졸려 보이는 눈을 갖고 있는 이런 분들은 밑트임을 하게 되면 눈이 더 졸려 보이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제 이런 분들이 밑트임을 할 때는 눈을 잘 떠지게 해주고 그 상태에서 밑트임을 해주어야 졸려 보이지 않는 그런 눈이 되게 됩니다.
트임 중에는 밑트임만 영향을 미치는 건가요?
뒤트임은 어, 눈 뜨는 거랑 영향이 없고요. 앞쪽에 몽고주름이 강한 분들은 이 몽고주름의 방향이 아래쪽으로 내려가 있는데 눈은 위로 뜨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트임을 한다고 눈이 잘 떠지지는 않지만 이 잡고 있는 걸 풀어주면 어, 이 눈매 교정이나 눈을 떠지게 하는 이런 거에 조금 더 도움을 줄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보조적인 역할을 해주긴 합니다. 그래서 몽고주름이 강한 분들은 트임을 하는 게 어느 정도 도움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수술 후에 오히려 더 졸려 보이는 인상을 갖게 된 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특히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 중에 쌍꺼풀의 특성과 눈의 구조적인 원인 때문에 수술 후에 오히려 더 졸려 보일 수도 있다. 이 점을 잘 기억하시고 상담받고 수술 받으신다면 재수술뿐 아니라 첫 수술에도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